김정재 국민의힘 의원, 백혜련 더불어민주당 의원 나와 계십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국정감사 때문에 요즘 많이 바쁘실 텐데 예, 이렇게 또 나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예, 주말 사이에 지금 북한의 잇단 도발이 또 정치권의 이슈가 돼가지고요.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름 사이에 7차례 미사일 도발을 했더라고요, 북한이요.
네.
예, 그리고 이와 관련한 사진을 공개하고요. 이게 전술핵 운용 부대 훈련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 적들과 대화할 필요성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기까지 했는데 먼저 김정재 의원님, 예, 이런 북한의 행보 좀 어떤 의도가 있다고 보세요?
네. 저는 이번 북한 미사일 도발은 15일 동안 7차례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번에 한미일, 저희가 대응하기 위해서 한미일 연합훈련을 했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보복성 훈련이다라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는 또 북한 내부의 주민 결속용으로 또 사용하지 않았나 싶은데 가장 중요한 건 어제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만 실제로 대한민국을 타격하기 위한 그런 훈련을 직접 했다는 거 아닙니까? 김정은이 직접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대상도 아주 구체적으로 대한민국의 비행장이라든지 아니면은 계룡도 부대를 모형화한 그런 곳들을 직접 타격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이렇게 이제 핵을 선제 타격을 하는 것을 법제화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핵무기는 핵 국가는 아주 기정사실화된 것이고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언제든지 우리 대한민국 공격할 수 있다. 이런 걸 아주 대외적으로 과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단순히 이제는 북한의 위협이 그냥 머나먼 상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굉장히 현실화됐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이게 친일 국방? 이상한 말을 만들 시간이 없고 여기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여야가 지금 머리를 맞대고 진지하게 고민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예, 한미 연합훈련에 대한 반발이다. 그리고 주민 결속, 또 대외적인 과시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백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도 그 북한의 요번에 그 행보에 대해서는 거의 김정재 의원과 동일한 의견입니다. 일단 직접적으로는 한미일 연합훈련에 대한 반발일 것이고요. 크게 본다면 진짜 내부 결속용, 그게 크다고 봐요. 사실은 뭐 윤석열 정부도 마찬가지만 김정은도 정권을 잡고 나서 실제로 뭔가 주민들한테 보여준 게 없거든요. 경제 사정도 굉장히 어려워졌고 실제로 나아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10일이 노동당 창건 77주년이에요. 그래서 김정은 정권 입장에서도 주민들에게 뭔가 보여줄 것이 필요했고 그것을 바로 이런 핵무력 시 이것으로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것들이 그 뭐 주민들에게는 지금 통제된 사이에서는 때문에 먹히겠지만 실제로는 국제사회에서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또 7차 핵실험 가능성까지 언급되면서 긴장감이 높아지는 측면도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만약에 북한이 7차 핵실험을 강행한다면 9.19 남북 군사합의 파기 선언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권영세 통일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최악의 상황에선 여러 옵션을 모두 검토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게 9.19 군사합의 파기 가능성으로 또 그렇게 해석이 되기도 한 상황인데 좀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실제로 9.19 군사합의는 실제로는 파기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그 핵심적인 내용은 서로가 군사적인 무력 도발을 하지 않는 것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행동도 하지 않는 것.
예.
그런데 이미 지난번에 남북 협력 사무소 거기도 이미 폭파한 적이 있고요. 이미 폭파했고요. 그다음 그 이후에도 계속 지속적인 도발을 아주 과감하게 지금 북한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9.19 군사 합의를 하고 난 다음에 이틀 뒤에 김정은이 트럼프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야, 우리 문재인 빼고 합시다. 아, 우리 내가 좀 제가 좀 좋은 제스처를 취했더니 자꾸자꾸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문재인 대통령은 빼고 우리 직접 거래합시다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9.19 군사합의는 그야말로 거짓말 쇼에 불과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도. 그리고 그 북한에 대해서는 어떤 이런 지금 이 핵무기를 고도화시키는 이 과정을 사실은 우리가 방조를 했거든요. 아시다시피 북한 핵무기가 지난 20년 동안 서서히 진행된 겁니다. 갑자기 진행된 게 아니에요. DJ 정부 때는 핵개발, 핵개발할 능력도 없다고 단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는 쌀도 퍼주고 비료도 퍼주고요. 그리고 뭐 심지어는 달러까지 지원해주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 문재인 정부 때는 북한이 아, 우리는 핵개발 안 할 거라는 약간의 제스처를 취하니까 그걸 그냥 덥석 믿고 계속해서 5년 내내 북한은 비핵화할 것이다 라고 믿은 겁니다. 그동안 북한은 정말 아주 지속적으로 핵 개발을 고도화시키고 지금의 북한을 만들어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는 어찌되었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분명히 여기에 대해서 한미일 공조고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같은 메시지를 북한에 던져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첫 번째로 이런 식으로 도발을 계속할 경우에는 9.19 군사합의 저는 파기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미 파기됐다고, 실질적으로 파기됐다고 보고 있고요.
예. 그러면 우리 정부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게 되는 겁니까? 만약에 이 군사합의가 파기됐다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일단 군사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대외적으로 뭐 우리가 서로 우호적인 관계다, 남북이 그런 쇼는 더 이상 할 필요 없다는 거죠. 할 필요는 없고 저희가 해야 될 거는 하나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핵 보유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그 SLBM 같은 걸 탐지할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위성 정찰을 할 수 있는 또 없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과 일본과 공조해서 계속해서 군사 협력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굉장히 지속적이고 이제 좀 치밀하게 돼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좀 여야 없이 다 같은 방향으로 좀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죠.
예, 지금 김 의원님 말씀도 그렇고요.
예.
국민의힘 주장을 이렇게 쭉 보면 지금처럼 북한이 이렇게 공세를 펴는 거는, 도발을 이어가는 거는 결국 문재인 정부 굴종 외교의 결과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주장이잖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laughs> 기승전 문재인 정부예요.
음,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나왔을 때 문재인 정부인데 이런 안보라는 문제를 가지고도 문재인 정부 탓을 하면 안 되죠.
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담대한 구상 얘기하는 게 언제입니까? 그런데 단 하나의 성과도 없고 어떤 움직임도 없습니다. 사실 진짜 이게 북한과의 이런 긴장관계가 고조돼서 피해를 입는 것은 우리 나라가 제일, 남한이 한마디로 제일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진짜 전쟁이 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피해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사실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한치 건너 일어나는 사태일 뿐이고 실제로 그 피해를 직접적으로 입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도 그 전쟁의 참혹상이 지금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어떻게든지 우리나라는 지금 전쟁을 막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담대한 구상이라고 말씀하셨으면 뭔가 새로운 시각에서 좀 바라보고 북한과 물밑 접촉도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어떤 대안을 내놓으셔야죠.
음,
지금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계속 첨예하게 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냥 한미일 간에 하면서 그냥 한마디로 전쟁이 나도 어쩔 수 없다는 것과 다름없거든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이 정부는 책임을 지고 지금의 이 긴장관계를 조금이라도 완화시킬 수 있는 어떤 타개책을 생각해내야 되는 거죠.
예. 담대한 구상 말씀을 하셨는데 담대한 구상 같은 경우 이제 북한의 비핵화 단계에 따라서 식량 공급한다든지 경제 협력을 확대 나가겠다 이런 구상인 거잖아요. 근데 북한 측에서는 이거를 받지 않겠다는 입장이고 진전이 없다 이 부분 지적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담대한 구상의 전제 조건은 비핵화의 의지가 있을 때입니다. 근데 지금 김정은은 명시적으로 분명히 얘기했지 않습니까? 나 핵개발 계속 할 것이다. 양보는 없다 라고 분명히 밝힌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지난 그 문재인 정권 굴종 외교에 지금 저희가 청구서, 성적표를 지금 받는 겁니다.
핵 미사일 그 도발이 57차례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5년 내내 뭐 했습니까? 평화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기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삶은 소대가리라든지 뭐 대통령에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무시, 멸시, 경멸하는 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뭐 어떤 말도 정말 험악한 말들 막 쏟아냈어도 저희는 계속해서 평화쇼만 했습니다. 그리고 또 문재인 정권 유지할 때 지지율의 상당수가 그 평화라는 단어에 국민들이 박수를 보낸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그동안 계속 핵무기를 고도로 개발한 겁니다. 그 결과가 성적표 이제 나타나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김정은은 준비가 다 됐다는 겁니다. 이번 그 도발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타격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타격할 수 있고 이런 걸 확실하게 지금 대내외적으로 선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우리를 도발하는 것은 일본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북한입니다. 근데 지금 저 이재명 그 대표께서는 반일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와중에 지금 이슈를 전환하기 위해서 반일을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가 분명한 것은 지금 북한이 우리에게 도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인데 저는 답은 뭐 기승전이 아니라 기승전 결국은 한미일 저희가 협력뿐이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지속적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아시다시피 사실 군사력 비교를 하게 되면은 그 북중러 전쟁이 만약 터졌다 그러면 북한을 누가 가서 돕겠습니까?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우리가 전쟁이 나면 누가 돕겠습니까? 중국이 우리를 돕겠습니까? 아닙니다. 결국은 미국과 일본이 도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자국의 이익 때문입니다. 결국 지금 전 세계가 그 냉전 이후에 굉장히 권위주의 독재 체제, 권위주의 그 독재 체제와 지금 자유민주 우방 간에 지금 대결 양상을 띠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결국은 결속해서 뭐 양자가 대결한다 그러면 그게 설사 한반도라고 할지라도 물론 우리가 피해를 가장 많이 입겠지만 그런 피해가 결정적으로 가장 큰 피해가 나지 않으려고 그러면 사전에 결국은 협력을 통한 그 협력 강화, 군사훈련 이런 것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북한 대응을 위해서 일본과의 협력도 필요하다. 군사훈련을 같이 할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북한 도발에 대응하자는데 왜 친일이라고 주장하냐 이런 말씀이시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친일 국방이라고 이제 강조를 하면서 논쟁이 붙은 상황인데. 예.
일단은 지금 저는 김정재 의원님 발언이 굉장히 위험한 지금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우리나라는 항상 지정학적이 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도 그렇게 극단적으로 관계를 설정해서는 지금 안 된다고 보거든요. 물론 중국이 북한과 더 연대할 가능성은 크다고 보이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와도 굉장히 긴밀한 지금 관계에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 가지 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지금 그렇게 규정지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문재인 정부에서 평화쇼만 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 당시에 북한과의 관계가 굉장히 우리나라하고 우호적인 상태였죠. 실제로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그 전쟁, 안보 상태에 대한 그런 우려가 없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그것이 미국과의 관계에서 잘 되지 않으면서 이런 상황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그걸 평화쇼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안보와 군사협력은 구분해야 된다고 봅니다. 안보의 문제는요, 항상 한미일 여태까지 잘 이루어져 왔고요. 계속적으로 공조해야 됩니다. 그러나 군사협력은 다른 문제라고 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요, 지금 자위대가 정식 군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군사협력이라는 것 자체가요, 자위대를 정식의 군대로 인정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일본과의 군사협력이라는 것은요. 그래서 일본과의 군사협력이라는 것은 정말 일본 내로도 보면 헌법을 개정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굉장히 그것은 신중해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보인 문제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로 일본이 보이는 게 과거사에 대한 반성을 전혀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덜컥 군사협력을 강화한다? 이것은 저는 지금 맞는 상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이거 한미일 3국이 연합훈련하는 거 문재인 정부가 원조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 거 아니에요?
원조가 아니라 사실 그렇죠. 2017년 7월에 그때 ICBM을 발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한미일 정상들이 이 한미일 공조를 정말 이제는 좀 더 강화를 시켜야 된다라고 했었고, 3개월 뒤에 10월 달에 각 그 3개국의 장관들이 이 훈련을 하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 계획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을 친일 국방이라고 한다면 이 친일 국방의 원조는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대한민국 북한 도발에 대해서 대한민국을 한반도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이런 훈련을 반일이라고 한다는 거는 나가도 너무 나갔다. 그리고 거의 뭐 제가 보기에 이재명 대표가 거의 판타지 소설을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를 좀 더 근본적으로 보면 결국은 본인의 그 사법 리스크를 좀 회피하기 위한 하나의 술책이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봐지고요. 그다음에 아까 중국 말씀하셨는데요. 중국은 우리 의원님 말씀에 저는 동의를 하는 것이 경제적이나 다른 면에서 보면은 끊임없이 저희가 같이 함께 공조를 해야 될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는 건 전쟁이 났을 때입니다. 유사시에 저희가 계속 보지 않았습니까? 중국이 평상시에는 저희하고 어떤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다가 사드 배치할 때 보면은 바로 저희 경제 제재 가하고 얼굴 완전히 돌아섭니다. 그래서 군사적인 문제나 전쟁의 문제로 가면은 결국은 양자가 갈라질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친일 논쟁이 나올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은 실제로 우리나라 안보 정책을 지금 책임지고 있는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이요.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이 박근혜 정부 당시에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밀실 협의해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김태효 1차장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한반도 유사시 일본 자위대 개입을 주장하는 그런 논문도 썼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후보 시절에도 그 자위대 한국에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취지의 발언을 해서 굉장한 논란이 된 상황 아닙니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독도 바로 인근 해역에서 일본이 그 욱일기를 달고 해상훈련하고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우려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지금 이 친일 논쟁과 관련해서 일단 대통령실에서는 좀 거리를 두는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실질적인 안보 문제에 대해서 대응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대통령실 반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대통령실에서는 일종의 이게 이제 정쟁화 되는 거에 대해서는 좀 거리를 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발 빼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그 안보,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안보하고 군사협력을 구분해야 됩니다. 그 안보의 군사협력까지 포함시키는 개념으로 얘기한다고 한다면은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욱일기를 달고 왔다고 해서 갑자기 일본이 뭐 군사 욱일기를 달고서 한반도를 점령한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몰고 가는 건 완전히 이거는 넌센스죠. 왜냐하면 노무현 정부 때 욱일기를 달고 2007년에도 욱일기를 달고 자위대가 인천 항까지 들어와서 친선 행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일본이 들어올 때 그러면은 태극기를 달고 오겠습니까? 성조기를 달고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본의 국기를 그렇게 달고 온 그런 행사는 그때도 했었는데 그렇다 그러면 노무현 대통령도 그러면은 뭐 친일 정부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욱일기만을 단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자위대는
여태까지의 이런 여러 가지 정황, 김태효 차장의 그 언행들, 여러 가지 것들, 그리고 종합했을 때 그렇게 가능성이 보인다는 부분 얘기하는 거죠.
잠깐만요. 자, 어떤 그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논문이 이러니까 이건 친일이다.
네.
자위대 인정이다. 이거는 전 너무 너무 지나치게 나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 지금 현재 지소미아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십시오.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우리 한국은 대한민국은 NPT 조약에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핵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소미아도 정보 교류를 하자는 건데 지금 초계기가요. 소위 그 잠수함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초계기가 미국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미국 다음에 일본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를 저희가 같이 공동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위성 정찰도 미국이나 일본의 정보에 저희가 정말 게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미국과 일본은 그런 정보 교류에 있어서도 반드시 함께를 할 수밖에 없고요. 당장 전쟁이 났다 그러더라도 주일 미군이 한국에 오기 위해서는 지금 일본 그 오키나와 그 주둔이 기지가 저희한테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유엔사 지금 7개 기지가 다 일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면은 바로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 병참 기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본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일제강점기 1910년도로 돌아가서 해석하는 건 잘못됐다고 보고요. 일본하고 미국을 보십시오. 일본하고 미국은 진주만 공격을 했던 일본, 그리고 핵폭탄을 투하했던 미국. 그런데도 둘이가 지금 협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외교에 있어서는 특히 국방에, 안보에 있어서는 결국은 국익뿐이다. 국익뿐이. 그리고 현실 인식이 중요하고요.
예. 지금 일본의 그런 군사적인 협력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민주당에서는 이게 이러다가 군사동맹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전초 기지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을 지적하기도 하고 또 한미일 연합훈련이 이렇게 동해상에서 우리나라와 가까이에서 이루어진 거는 전례가 없었다 이런 부분을 지적하기도 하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이런 훈련이 이루어졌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딱 한 번 이루어지긴 했습니다. 제주도 저 밑에 먼 해상에서요. 그러나 이렇게 전격적인 군사훈련의 성격을 갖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동해까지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훈련이 이루어진 것 이번이 처음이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소미아 협정 같은 경우는 사실 일본에서 굉장히 원하는 협정이었습니다. 사실 북한에 대한 정보가 일본이 많을까요? 우리나라가 많을까요? 우리나라가 당연히 많습니다. 더 여러 가지 우리나라 그리고 정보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낮춰서 얘기하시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의 정보 능력도 상당한 수준에 이르러 있고요. 일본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 SLBM이 직접적으로 위협이 되는 나라는요, 일본이에요. 일본과 미국이죠. 사실 SLBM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큰 위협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어차피 사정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기존의 재래식 무기 가지고도 충분히 어떻게 보면 그 범위가 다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SLBM의 가장 큰 위협을 느끼는 것이 바로 일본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의 입장에서는 우리나라와 정보보호협정을 굉장히 맺기를 원했고요. 그런데 이것이 밀실 합의 이루어졌다는 게 그때 당시 문제였고 그것을 주도했던 것이 김태효 1차장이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김태효 1차장이 지금 국가 안보와 관련한 외교 문제를 괜히 실질적으로는 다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그 논문에서 그 일본 자위대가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 이런 논문을 썼던 사람이 그런 정책을 모두 좌지우지한다고 한다면 우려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예, 말씀, 예.
예, 간단히 말씀하시죠.
그 지금 독도를 자꾸 강조를 하는데요. 이번 훈련했던 장소는 독도에서 185km 떨어진 데고, 일본에서 더 본토에서 더 120km 더 가까운 곳입니다. 그렇게 그거 가지고 독도를 자꾸 얘기하면 일본보다 훨씬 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 정보에 관해서는 지금 한국이 이번에 그 저수지에서 발사한 그 SLBM도 이것도 우리 정부 당국에서는 사실은 제대로 추정을 못했습니다.
SLBM, 예.
이것도 우리가 이스칸데르다 이래가지고 결국은 이걸 잘못했는데 저희가 지금 정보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원점 타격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그 발사지를 알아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실은 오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저희는 지금 지난 5년 동안 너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약화가 된 거죠. 국방력이. 그래서 좀 더 보충을 해야 될 것 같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한 말씀만 하시죠.
<laughs> 그거는 이제 그래서 일본이 그런 능력을 갖고 있나요? 제가 볼 때 일본 아닙니다.
아니, 일본, 네.
미국이죠. 미국과의 공조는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했고 지금도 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일본과의 군사훈련 두고 지금 두 의원님께서 치열하게 공방을 <laughs> 벌이셨는데 국회에서도 한반도 정세를 둘러싸고 치열한 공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얘기가 계속될 것 같은데 오늘 이 자리에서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재 국민의힘 의원, 백혜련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